자, 여러분 이슬람 세계 확대를 보겠습니다. 자, 이제 셀주크 투르크가 나오는데 이 튀르크, 지금의 터키죠. 원래 이제 여러분 이 몽골 지방에 있었던 부족입니다. 그때는 여러분 예, 돌궐이라고 그랬죠. 이 돌궐의 일부가 지금의 터키 지방까지 이동해서 터키가 된 겁니다. 튀르크, 터키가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이 튀르크족은 아바스 왕조 시대부터 용병으로 활동했습니다. 그리고 십 세기 전반에 카란 왕조를 세우면서 이슬람교를 믿었고, 이 셀주크가 튀르크 왕조를 세웁니다. 셀주크 튀르크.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까 이란 지방에 있었던 시아파 왕조인 부와이 왕조를 타도한 후 아바스 왕조로부터 자, 술탄이라는 칭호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아바스 왕조가 여러분 완전히 멸망한 건 아닙니다. 자, 아바스는 여러분 왕조는 칼리프, 제사를 담당하고 셀주크 튀르크의 지배자는 술탄, 정치를 담당하니 재정 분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바스 왕조는 이제 제사만 담당하는 거고 셀주크 튀르크는 정치를 담당하는 거죠. 모두 여러분 몽골에 의해서 멸망합니다. 그러니까 아바스 왕조는 여러분 상징적으로만 있었던 거죠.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이, 이쪽에서 여러분 이렇게 영토를 넓힙니다. 그래서 이 셀주크 튀르크가 여러분 이 예루살렘 순례자를 박해, 그리고 비잔틴 제국을 압박해. 그래서 십자군 전쟁이 발생했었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예, 티무르 제국. 자, <clears throat> 보시면은 이 셀주크 투르크, 아바스 왕조 모두 여러분 몽골에 의해서 멸망합니다. 그래서 일환국이 있었죠. 이제 일환국 다음에 티무르 왕국이 등장하는 거예요. 자, 칭기스칸의 손자 훌라구가 아바스 왕조를 무너뜨리고 일환국을 세웠죠. 근데 그 다음에 등장하는 게 티무르 제국입니다. 티무르가 세웠어요. 자기가 뭐 스스로 뭐 징기스칸의 후손이라고 자칭했습니다. 이 티무르는 몽골 정복을 시도하다가, 아, 죄송합니다. 그 명나라 정복을 시도하다가 원정 도중에 사망합니다. 그래서 영락제가 여러분 이 티무르 제국을 견제하려고 정화의 대함대를 파견했다. 우리 배웠던 거죠. 자, 그다음에 밑에는 맘루크 왕조가 있습니다. 오스만 튀르크가 여기 있고. 그래서 여러분 튀르크가 망한 다음에 오스만 튀르크가 탄생한 게 아닙니다. 공존한 시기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티무르 제국이 있었죠. 오스만 튀르크는 약하고 셀주크 튀르크, 오스만 튀르크 모두 튀르크족이 세운 겁니다. 자, 이 티무르 제국의 수도 사마르칸드는 중개무역으로 발달했고, 자, 천오백팔 년에 멸망하는데 여러분 역시 튀르크계, 역시 튀르크계인 우즈베키, 우즈베크인에게 멸망당합니다. 돌궐계인, 튀르크계인, 우즈베크인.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이 우즈베크인이 지금의 우즈베키스탄을 세운 겁니다. 우즈베키스탄을 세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예, 사파비 왕조가 있는데 이제 티무르가 죽은 다음에 이란 지역에서 예, 페르시아의 계승을 주장하면서 천오백일 년에 이스마엘 일 세가 세웠습니다. 자, 이란 지역이니까 시아파입니다. 시아파 이슬람교를 국교로 세웠고, 자, 이스파한으로 천도했는데 여러분 아바스 일 세가 천도했습니다. 아바스 일 세가 수도를 이스파한으로 천도해서 국제무역 중심지로 성장했는데 여러분 천칠백삼십육 년에 멸망합니다. 자, 천칠백삼십육 년에 누구에 의해서 멸망하냐면 아프간족한테 멸망합니다. 이 아프간족이 지금의 아프가니스탄을 세운 거죠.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러분 오스만 튀르크 제국 보겠습니다. 영토를 보겠습니다. 거대하죠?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삼 대륙에 진출했습니다. 자, 비잔티움 제국을 정복했습니다. 그리고 오스트리아 수도인 빈까지 포위했습니다. 우리 오스만 튀르크도 배웠었죠. 오스만 튀르크가 딱 이렇게 버티고 있어. 그러니까 이 아시아랑 무역하려면 오스만 튀르크를 거쳐야 되잖아. 그럼 마진이 줄어들죠. 그래서 신항로 개척이 이루어졌다. 우리가 배웠던 겁니다. 자, 오스만 튀르크는 여러분 이제 메메트 이 세가 천사백오십삼 년에 비잔티움 제국을 정복하고 수도를 콘스탄티노폴리스로 옮기는데 이름을, 이름을 도시 이름을 이스탄불로 바꿉니다. 자, 그리고 셀주크 투르크는 여러분 술탄만 차지했죠. 아바스 왕조가 여전히 칼리프고 셀주크 투르크의 지배자는 술탄인데 이 두 개를 합칩니다. 술탄 칼리프제. 그러니까 제정 일치가 되는 거죠. 재정 일치가 되는 거고. 자, 전성기 슐레이만 일 세 때 발칸반도에 진출하고 헝가리를 정복하고 오스트리아 빈을 공격합니다. 그리고 유럽연합 함대를 격파해서 지중해 해상권을 장악합니다. 자, 좀 써줄까요, 여러분? 예, 유럽연합 함대를 격파하는데 그게 프레베자 해전입니다.
자, 이 프레베자 해전에서는 승리합니다. 근데 나중에는 레판토 해전에서는 지는 거죠. 이 레판토 해전은 여러분 에스파냐의 이 펠리페 이세가 오스만 튀르크를 격파했다고 했죠. 이때는 승리했습니다. 프레베자 해전. 자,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스만 튀르크는 관용 정책을 폈습니다. 세금만 내면 역시 그들의 종교를 인정해 줬습니다. 자치공동체를 만들어서 스스로의 문화와 스스로의 종교를 믿게 해줬어요. 그걸 밀레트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기독교인이었던 소년들을 이슬람교로 개종해서 친위부대를 만들었는데 그게 애니체리예요. 처음에는 오스만 제국 발전에 기여했지만 나중에 권력 집단으로 변질돼서 십구 세기 때 해체가 됩니다. 자, 삼 번 지중해 무역권을 독점했습니다. 그래서 중간 기지로서 바자르를 건설하는데 이 바자르는 시장이란 뜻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그 왼쪽 여백에다가 좀 하나 써주십시오. 그 군사적 봉건제도가 있는데, 자, 우선 여러분 이크타 제도가 있었고 그 다음에 티마르 제도가 있었습니다. 모두 군사적 봉건제도예요. 예, 그 영주들에게 땅을 나눠주고 그 대신 또 왕한테 충성을 다하게 하는 거죠. 또는 관리들에게 월급 대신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크타 제도는 여러분 이미 아바스 왕조 때부터 있었고, 티마르 제도는 오스만 튀르크 때 있었습니다. 이런 것도 있었다. 군사적 봉건제도. 음. 자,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음, 사 번, 사 번 보시면 건축에서 여러분, 예, 성소피아 성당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만들었죠. 여러분 비잔틴 제국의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만들었는데, 여러분 잠시 이 보시면 여기 여러분 책은 없습니다. 예, 첨부 파일에 있는데 여기에 이 성소피아 성당은 여러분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만들었는데 이 네 개는 여러분 이슬람 시대 때 만들어집니다. 이게 이슬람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성소피아 성당 이거는 유스티니아누스 황제, 이것은 이슬람의 특징, 이슬람 시대 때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건 여러분 술탄 아흐메트 사원이라고 해요. 내부에 푸른색과 녹색의 타일로 이루어져 블루 모스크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소피아 성당 여기 보시면은 비잔틴 제국을 정복한 다음에 기독교의 성화, 그러니까 성화 여러분 성스러운 그림이란 뜻이죠. 모자이크로 돼 있었어. 모자이크로 성모 마리아상 이런 것들이 그려져 있는데 모자이크로 된 그림들을 다 가리고 네 개의 첨탑을 세워서 이슬람 사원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술탄 아흐메트 사원은 사원 내부가 푸른색과 녹색의 타일로 이루어져 블루 모스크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예, 아라베스크 무늬가 발달했습니다. 비잔틴 제국은 모자이크가 발달했듯이 이슬람은 아라베스크 무늬가 발달했습니다.